일제의 앞잡이 신문 동아일보를 폐간하라. 보수 조작하는 신문 동아일보를 폐간하라. 허구한 날 가짜뉴스 남발하는 공정성을 상실한 채널A 당장 폐국하라. 오늘도 엉터리 패널들 앉혀놓고 가짜뉴스 남발하고 이재명 후보 뒤통수 치는 이 썩어빠진 더불어민주당 썩어빠진 의원들을 앞세워놓고 헛소리나 매일매일 하고 있는 이 채널에, 이거 정말 채널A MBN TV조선 이 세 개 채널 이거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우리가 폐국시켜야 돼요. 이 채널A MBN TV조선은 악의 소굴이다. 정말 이놈들 도대체 어떤 정신 가지고 있는지, 언론이 도대체 뭐 하는 건지를 망각한, 대한민국 망하라고 부채질하고 있는 이 동아일보 채널에 이놈들 이거 문 닫게 만들어야 돼요. 정말 한심스럽다. 언론은 국민의 알 권리와 정부의 비판과 견제, 사회의 부조리에 대한 있는 사실 그대로 공정성 있게 보도해야 되는 게 언론의 사명 아니냐. 그런데 왜 독재와 부패에 찌든 집단들에게 앞잡이 나팔수 노릇만 하고 있냐. 이 동아일보 채널에 썩어빠진 기레기들아, 니네들이 언론이라고 말할 수 있냐? 누가 썩어빠진 망나니 검찰 사법부를 비하하라고 했냐? 언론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썩을 때 이 나라는 망한다. 동아일보 채널에 있다며 이 대한민국 망한다. 그런 썩어빠진 정신머리 가지고 기자짓 하면 당장 때려치워라. 야, 그렇게 벌어가지고 부모와 처자식한테 부끄러운 애미 어미 되지 말고 지금 당장 때려쳐라. 그런 기자 언론 대한민국에는 필요 없다. 할 사람들 세고 셌다. 니들같이 썩어빠진 언론 기자들 대한민국에 필요 없다. 이 썩어빠진 언론 기자들아, 정신 차려라 이 자식들아. 밥이 넘어가냐 이 자식들아. 쌀이 아깝다. 너희들이 사회의 공기가 돼야 하는데 너희들이 사회의 이산화탄소 패널 역할을 하냐. 야, 독극물 역할을 하고 있어.
기자는 사실을 왜곡하여 국민을 잘못된 길로 이끄는 언론의 횡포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야. 니네들이 언론사 사주들의 횡포에서 벗어나서 올바른 기자, 올바른 언론인이 돼야 되는데 니네들이 그놈들의 앞잡이 하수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이 썩어 빠진 기레기들아, 정신 차려라 이 자식들아. 기자의 임무는 끊임없이 사회를 점검하고 공익을 위한 여론을 이끌어내야 되는 거야. 너네들 기자의 사명 아냐? 기자의 사명도 모르는 놈들이 기자를 하고 있어. 기자의 사명, 언론인의 사명, 이거 너네들 안 배웠냐? 책 속에 있는 거야. 기자 되고 나면 그런 거 필요 없는 거야. 저 검세, 판세, 저 부패 집단, 독재 정권의 앞잡이 나팔수 역할하면 그게 기자야. 언론인의 사명 모르냐? 언론인의 사명 내가 얘기해 줄게. 언론인의 사명은 기자의 양심이 살아있어야 하고 진실과 공정의 바탕 위에 건전한 비판을 해야 된다. 주관과 편견에 사로잡히지 않는 불평부당한 정신을 가져야 된다. 언론은 불편부당의 비판 정신을 가져야 하는 거야. 언론인의 사명이야 이 자식들아. 그리고 기자의 생명은 신속, 정확, 공정 보도에 있는 거야. 진실만을 보도하는 것이 기자의 의무다. 기자의 임무는 끊임없이 사회를 점검하고 공익을 위한 여론을 이끌어내야 되는 거야. 그리고 기자는 부당한 권력을 감시하고 부도덕한 정치인이 바른 길로 가도록 채찍질을 해야 된다. 그것이 양심이며 언론 직필이며 그것이 또한 언론의 사명이요 기자의 존재 이유다. 이 소리 들어봤냐? 이런 얘기 들어봤어? 동아일보 채널A 너희들은 지금 대한민국의 민족 정기를 말살하고 국민의 뇌를 젖먹는 그런 썩어빠진 언론이다. 동아일보 채널A 즉각 폐간 폐국하라. 동아일보 채널에는 기자의 양심, 기자의 의무, 언론의 사명, 이거를 망각하고 있는 집단입니다. 이런 놈들이 지금 이 대한민국을 야금야금 좀먹고 있습니다. 아, 종 같은 존재, 이 언론. 그리고 이놈들이 어려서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고 사회에 나와서 사회의 공기가 돼야 되는데, 산소가 돼야 되는데 그 역할은 마다하고 지금 가스, 독가스 역할을 하고 있는 이런 놈들. 야, 창피해서 기자증 가지고 어디를 돌아다니냐. 창피하다 동아일보 채널의 기레기들아.